여러분, 오늘은 영종도에 가고 있어요.
근데 안개가 엄청 꼈네. 옆에 아무것도 안 보여.
안개가 엄청 꼈어요.
영종도에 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저번에 먹어봤는데 맛있었죠? 어, 왜 이렇게 역광이지? 짠, 여러분. 저희 집 이쁜이들 다 데리고 왔어요. 우리 뽀는 워낙 제가 이뻐해서 요즘에 맨날 맨날 데리고 다니고 있고요. 스윗뽀라는 사진은 올린 적이 있는데 유튜브에 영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쁘죠? 그리고 저번에 쇼츠로 올렸던 우리 집 새가족 세라. 너무 귀엽죠? 세라 진짜 귀엽지 않나요? 약간 포동포동한 아기 돼지 같이 생겨서 너무 귀여워. 깜찍하죠? 혹시 비 올까봐 우산도 갖고 왔어요. 요즘 날씨가 안 좋아서. 그 이거는 선물 받았는데 너무 귀엽죠? 하나 더 데리고 왔는데 얘는 설 자리가 없네. 여기 언니들 앞에 서 있을래? 관광지 온 컨셉으로 카메라를 들고 왔어요. 자, 언니들 찍어줘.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찰칵. 배경에 비해 인형이 너무 조그매. 귀여워. 얘는 자꾸 클로즈업을 하게 돼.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기 돼지. 짠. 어, 맛있겠다. 근데 이거 국물 같은 거 먹지? 아, 아, 녹아야 되는구나.
다 녹아야 돼요.
와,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아, 고양이. 영아.
무섭나 봐.
아기 이뻐.
무서워해.
아기 이뻐라.
그래도야. 친구가 너 좋대잖아.
아구, 아구 이뻐.
무서워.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 너무 귀여워. <laughs> 근데 만지면 물 거야. 뽕을 찍지 마. <laughs> 뽕을 찍어. 얘 만지면 물 거야. 귀여워. 어, 귀여워. 뭐 왜 저래? 아, 우리 카페 괜찮다. 쟤 뭐야, 쟤. 아, 귀여워.
앞에 사람에게 음식을 뺏기.
여기, 여기 마지막으로 있던 거를 내가 집으려고 했는데 앞에 사람한테 뺏겼어.
이것도 맛있어 보여.
이거 근데 프레첼이야.
아,
프레첼 스콘이야, 이거는. 바나나 스콘? 근데 베스트 이게 일 위고 이래. 이게 왜 베스트 일 위지?
이거 한 개 남았어.
그럼 바나나 도전. 바나나 스콘 도전. 수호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수호 썸머 라떼요. 야옹. 어, 왜, 왜? 왜? 주인님 찾고 있어? 왜? 헉, 뽕알이, 뽕알이 너무 크긴 하네. 너 주인님 찾고 있어? 너 어디가? 또 간다 막. 잘 가. 귀여워. <laughs>
손. 손을 해야 얻어먹을 수 있어. 손.
가르쳐놓고 가.
손.
뭐야?
어, 놀래라.
가르쳐놓고 가. 해봐, 손 해봐 또. 손 해봐.
손. 손. 우연이었어.
<laughs> 야옹아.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아야, 어머. 아, 가져가지 마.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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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놔, 놔, 놔. 놔, 놔. 놔주세요. 놔줘. 놔, 놔, 놔. <laughs> 장난감이야? 내놔. 내놔봐. 응, 좋아. 내가 시킨 거. 그리고 아까 뺏겨서 먹게 된 바나나 스콘. 근데 이거 되게 예쁘긴 하다. 예쁘다. 근데 여기 시골 풍경 약간 그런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얘를 어디 앉혀야겠다. 지금. 헉, 야, 빵꾸 났어, 얘. 치마. 아까 그 고양이가 치마를 이렇게 뜯- 뜯었거든, 얘 치마를. 빵꾸 났어. 이게 넘, 넘버원이라 그랬거든? 넘버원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땐 아까 내가 먹으려고 했던 카야 버터 스콘. 걔가 넘버원일 것 같아. 아, 머리다. 완전 빵꾸 났어. 아까 고양이 손톱에 걸려서. 이거 봐. 완전 빵꾸 났어. 근데 다행히 뒤라서 그냥 이렇게 입히면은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귀여워. 도대체 이 자리에 이 전화기는 왜 해놨을까?
좋다. 제주도나 남해 같은 데 온 것 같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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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